저는 박선영입니다. 올해 예순일곱이죠. 유명 호텔 다이아몬드홀에서 제 자서전 출판 기념회가 열렸습니다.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에서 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성공담을 쏟아냈죠. 가난한 시골 출신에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포기하지 않는 의지 덕분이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제 시선은 자꾸 멀리 서 있는 딸 지수와 사위 현우에게 향했어요. 둘 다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뭔가 어색했습니다. 특히 현우의 눈빛이 그랬어요. 마치 계산하는 듯한 표정이랄까요. 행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현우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상속 관련 서류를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세금 절약을 위해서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아직 죽지도 않았는데 벌써 유산 이야기라니요. 현우는 명문대 출신의 대기업 임원이었지만 몰락한 재벌가 출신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의심스러웠죠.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해보자. 아직 건강한데 뭐 그리 급하니. 현우의 얼굴이 살짝 굳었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미소를 지었어요. 그럼 이건 어떠세요? 어머니 생신 선물로 가족 크루즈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삼 박 사 일 일정으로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크루즈라니 상상도 못했던 호사였거든요. 정말이니? 그런 비싼 걸 왜? 어머니가 평생 고생만 하셨잖아요. 이번엔 편하게 쉬시라는 뜻입니다. 현우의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왠지 소름이 돋았어요. 하지만 딸 지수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계속 불안했어요. 현우가 자꾸 상속 서류 이야기를 하는 것도 그렇고 갑자기 비싼 크루즈 여행을 제안하는 것도 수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건 아닐까 싶어 그냥 넘어갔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이미 현우의 계획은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드넓은 바다 위에 떠있는 요트는 정말 웅장했습니다. 저는 처음 보는 광경에 입이 떡 벌어졌어요. 하얀 요트가 푸른 바다와 대조를 이루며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거든요. 어머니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현우가 자랑스러운 듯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런 사치가 부담스러웠어요. 어린 시절 가난했던 기억 때문인지 이렇게 호화로운 것들이 오히려 불안했거든요. 첫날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지수가 갑자기 화를 냈어요. 엄마는 맨날 돈 이야기만 해요. 제가 뭘 하고 싶어 하는지는 관심도 없으면서 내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애쓰는 거 아니니?
돈으로 사랑을 대신할 수는 없다고요. 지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가슴이 답답했어요. 딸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닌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린 시절 부모님께 사랑받은 기억이 없으니까 저도 어떻게 사랑을 주는지 몰랐던 거죠. 그때 서민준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저희 회사 운전기사로 일하는 분인데 이번 여행에도 함께 와서 저를 보살펴주고 있었어요. 회장님, 기념사진 좀 찍어드릴까요? 이런 아름다운 순간들을 기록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서민준은 언제나 과묵하고 신중한 분이었어요. 저에게 빚을 졌다며 평생 은혜를 갚겠다고 했던 분이죠. 그래서 저는 서민준을 가족처럼 믿고 있었습니다. 요트 곳곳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동안 현우가 또다시 상속 이야기를 꺼냈어요. 어머니, 정말 세무 관련해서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어요. 회장님이 직접 서명하셔야 절세 효과가 크거든요. 저는 짜증이 났습니다. 휴가를 왔는데 왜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얘기는 집에 가서 하자. 지금은 가족끼리 즐겁게 지내는 시간이잖니. 현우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금세 다시 미소를 지었어요. 그 모습이 왠지 섬뜩했어요. 마치 가면을 쓴 것 같았거든요. 밤이 되자 바다는 더욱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불안했어요. 현우의 과도한 집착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크루즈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현우가 아침부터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머니, 오늘 밤 작은 파티를 준비했어요. 깜짝 발표할 게 있거든요. 저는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무슨 발표인지 물어봐도 비밀이라며 말해주지 않았거든요. 하루 종일 현우는 계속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누군가와 메시지를 주고받았어요. 누구랑 그렇게 바쁘게 연락하니? 아, 회사 일 때문이에요. 어머니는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현우의 표정은 긴장되어 보였습니다. 뭔가 중요한 일을 준비하는 것 같았어요. 저녁 무렵부터 날씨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름이 몰려오더니 바람이 세게 불었어요. 서민준이 걱정스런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회장님, 오늘 밤에 폭풍우가 올 예정입니다. 실내에 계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현우는 오히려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왜 폭풍우가 온다는데 좋아하는 걸까요? 밤이 되자 정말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화장실에 갔다가 현우의 휴대폰이 탁자 위에 놓인 걸 보았어요. 화면에 알림이 떠 있었는데 호기심에 살짝 봤습니다.
오늘 밤 폭풍우 예상이라는 기상정보 알림이었는데 그 아래 메시지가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오늘 실행. 성공하면 바로 처리하고 연락해. 저는 온몸이 굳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았거든요. 현우가 누군가와 공모해서 저를 해치려는 건 아닐까요? 손이 벌벌 떨렸습니다. 하지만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성급하게 행동할 수는 없었어요. 일단 조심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현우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어머니, 뭐 하세요? 아, 그냥 화장실 다녀오는 길이야. 현우는 제 표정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혹시 휴대폰을 봤나 싶어서 그런 건 아닐까요? 저는 최대한 평정을 유지하려 애썼어요. 어머니, 곧 파티 시작할 텐데 준비하세요. 현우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습니다. 더 이상 다정한 사위의 모습은 아니었어요. 마치 사냥꾼이 먹이를 바라보는 눈빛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확신했습니다. 현우가 저를 해치려 한다는 걸요. 한밤중이었습니다. 폭풍우가 요트를 강하게 흔들었어요. 빗소리와 파도 소리가 뒤섞여 무서운 음향을 만들어냈죠. 저는 침실에서 문을 잠그고 있었는데 현우가 노크했습니다. 어머니, 나와보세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런 날씨에 뭘 보여준다는 거니? 내일 하자. 아니에요. 지금이 아니면 안 돼요. 폭풍우 속 바다의 장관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현우의 목소리가 이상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조급해 보였어요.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거절하면 더 의심받을 것 같아서 따라 나갔습니다. 갑판으로 나가자 거센 비바람이 저를 덮쳤어요. 옷이 금세 흠뻑 젖었습니다. 파도가 요트에 부딪히는 소리가 천둥 소리처럼 울렸어요. 현우야, 너무 위험해. 들어가자. 하지만 현우는 제 팔을 잡고 갑판 끝으로 이끌었습니다. 난간 너머로는 캄캄한 바다가 펼쳐져 있었어요. 한번 떨어지면 절대 살아날 수 없을 것 같았죠. 어머니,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자연의 위력 앞에서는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알 수 있어요. 현우가 제 뒤로 돌아섰습니다. 저는 온몸이 긴장됐어요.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았거든요. 현우야, 이제 들어가자. 너무 추워. 어머니. 현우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어머니의 재산, 어머니의 욕심, 모든 것을요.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현우가 진짜로 저를 해치려 한다는 걸 확실히 알았거든요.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죄송합니다, 어머니. 하지만 이렇게 해야만 해요. 그 순간 현우가 저를 강하게 밀었습니다. 저는 균형을 잃고 바다로 떨어졌어요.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아! 저는 비명을 질렀지만 폭풍우 소리에 묻혀버렸어요. 바닷물이 목구멍으로 들어와 숨을 쉴 수 없었습니다. 죽는구나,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 시골 개천에서 배운 수영 실력을 떠올리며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어요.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저는 간신히 숨을 참고 있었습니다. 파도에 휩쓸리며 요트에서 점점 멀어져 갔어요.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는데 갑자기 뭔가 단단한 것이 손에 잡혔습니다. 구명보트였어요. 아마 요트에서 떨어져 나온 것 같았죠. 저는 간신히 몸을 끌어올려 구명보트에 매달렸습니다. 온몸이 떨렸지만 일단 살았다는 안도감이 들었어요. 멀리서 요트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현우는 분명 제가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살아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조명이 저를 비췄어요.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서민준이었어요. 회장님, 괜찮으세요? 서민준이 작은 보트를 타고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어요. 정말 간절히 바라던 구원자가 나타난 거였거든요. 민준 씨, 어떻게 여기를? 제가 회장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서민준이 저를 끌어올리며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현우가 저를 밀었어요. 죽이려고 했다고요. 알고 있습니다, 회장님. 제가 다 봤어요. 서민준은 저를 따뜻한 담요로 감싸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요트와 반대 방향으로 보트를 몰았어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안전한 곳입니다. 회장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아직 알려서는 안 돼요. 서민준은 미리 준비해둔 듯한 비밀 장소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작은 섬의 은밀한 동굴이었어요. 그곳에는 이미 음식과 의료용품이 준비되어 있었죠. 민준 씨, 이걸 언제 준비한 거예요? 회장님을 지켜봐 왔는데 현우의 수상한 행동을 눈치챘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해뒀습니다. 서민준이 태블릿을 꺼내 보여줬어요. 화면에는 요트 내부 곳곳을 촬영한 영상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현우의 범죄를 입증할 증거들입니다.
회장님을 밀치는 장면도 다 녹화되어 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서민준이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었다니요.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서민준이 현우의 휴대폰 메시지 내용을 보여줬어요. 공범들과 주고받은 살인 계획이 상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보험금과 상속 재산을 노린 치밀한 범죄였어요. 이 모든 증거를 경찰에 제출하면 현우를 처벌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사위가 저를 죽이려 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이틀 후 저는 서민준과 함께 육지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으로 직행했어요. 의사들은 제가 바닷물에 빠졌다는 사실에 놀라며 즉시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현우와 지수는 병원으로 달려왔어요. 현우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분명 제가 죽었다고 생각했을 텐데 살아있으니 당황하는 거겠죠. 어머니, 정말 다행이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현우가 가짜 걱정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현우야, 내가 나를 밀었잖니? 뭐라고요? 어머니가 미끄러져서 떨어지신 거 아닌가요? 현우는 황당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어요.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진술서에 현우가 저를 고의로 밀었다고 명확히 적었어요. 박선영 여사님, 정말 사위분이 일부러 밀었다고 확신하시나요? 네, 분명합니다. 현우가 제 등을 밀어서 바다로 떨어뜨렸어요. 지수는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엄마, 그럴 리가 없어요. 현우 오빠가 왜 그런 짓을. 그때 서민준이 나타났어요. 손에는 태블릿과 여러 서류들을 들고 있었습니다. 경찰관님, 이것들을 보시죠. 서민준이 요트에서 촬영한 영상을 재생했어요. 화면에는 현우가 저를 갑판 끝으로 유인하고 뒤에서 밀어뜨리는 장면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이게 뭐예요? 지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보세요. 서민준이 현우의 휴대폰에서 복사한 메시지들을 보여줬습니다. 공범들과 주고받은 범행 계획이 낱낱이 드러나 있었어요. 보험금 수령 후 즉시 해외로 출국. 시체는 절대 발견되면 안 됨. 완전 범죄로 처리할 것. 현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이건 조작된 거예요. 저는 그런 짓 안 했어요. 하지만 증거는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지수는 남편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우리 엄마를 죽이려고 했다니. 저는 딸을 안아주었습니다. 지수도 피해자였으니까요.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에는 많은 기자들이 모였어요. 성공한 사업가를 사위가 살해하려 했다는 사건이 세간의 이목을 끌었거든요. 검사가 증거들을 차례로 제시했습니다. 요트에서의 영상, 휴대폰 메시지, 보험 서류, 공범들의 자백까지. 현우의 범죄는 완벽하게 입증되었어요. 피고인 강현우는 계획적이고 치밀하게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충동범죄가 아닌 극악한 살인 미수입니다. 재판장이 판결을 선고했어요. 피고인을 살인 미수와 사기 혐의로 징역 십오 년에 처한다. 현우는 끝까지 억울하다고 주장했지만 증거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재판이 끝나고 지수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그 사람을 잘못 봤어요. 지수야, 내 잘못이 아니야. 엄마도 미안해. 그동안 너한테 사랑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서. 우리는 서로 껴안고 울었습니다. 오랫동안 쌓인 오해와 원망이 눈물과 함께 씻겨나가는 것 같았어요. 그 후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재산의 대부분을 사회에 기부하기로 한 거예요. 돈 때문에 가족이 위험해지는 일은 다시 없어야 했거든요. 엄마, 정말 괜찮아요? 응, 이제야 진짜 행복이 뭔지 알 것 같아. 지수와 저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진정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서민준도 우리와 함께 했어요. 그는 더 이상 운전기사가 아니라 가족 같은 존재가 되었죠. 작은 카페를 차려서 함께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했던 과거와는 다르지만 훨씬 평화롭고 행복했어요. 제 자서전도 새로 썼습니다. 제목은 가면을 쓴 가족이었어요. 돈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담은 이야기였죠. 많은 사람들이 제 책을 읽고 감동받았다고 말해줬어요. 특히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았다는 독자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건 많지 않아요. 하지만 사랑하는 딸과 믿을 만한 친구, 그리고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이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댓글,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